무조건 밑에. 제가 지금 이 주 걸쳐서 오늘이 세 번째거든요. 여기로 연속으로.
네.
차를 잘못 치면
자, 오늘 자, 세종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듣겠습니다.
아, 너무 떨려요.
너무 떨립니까?
너무 떨리고
두 타에, 두 타에 뭐라고요?
두 타, 한 타에 삼만 원, 두 타에 육만 원이니까 두 타를 잘못 치면 일주일 식비가 날아간다.
네. 네. 아, 일주일 식비.
밥 먹으려면은 한 타 한 타 신중하자.
그럼 여덟 타면은 한 달 식비네요?
열 타. 네.
<laughs>
열 타. 이제 이제야 해낼게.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위험, 위험하다, 너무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일 라운드 꼴찌 통사완 첫 티샷 과연 어떻게 칠 것인가?
Good shot.
다 그리가.
자, 오늘은 어, 네, 리벤지 매치입니다.
방어전이죠?
저랑 준영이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승리하기 때문에 오늘 그 리벤지 하는 방어전이고요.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와주세요. 자, 그럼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어, 리벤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구 한 구 정성과 마음을 다하겠습니다. 이오일 다하기.
출연 노린 통사완. 통사완의 저 짧은 그립. 오, 나이스. 핀하이로도 거리는 정확히 맞추는 통사완. 아, 통사완.
칩 노렸는데 쉽지 않네요.
뭐하냐?
마크!
원래대로 모습이 돌아온.
자, 이 번 홀 버디 펫 시도하고 있는 스윙 모델. 어, 짧아 보입니다. 오케이. 이 번 홀 버디 시도 써니.
아, 야, 때렸, 때렸어. 왜 때려, 왜 때려?
오케이. 자, 파펫.
됐다.
오, nice. 오, nice, nice.
자,
오우, 야.
역시.
어, good shot인 것 같은데? 약간 오른, 왼쪽? 자, second shot 준비하는 써니. 벙커야?
그런 것 같아요. 아, 위에 있어요?
자, 스윙 모델.
긴 러프에서 쳐본 적이 없는데요.
자, 스윙 모델. 자, 벙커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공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풀이 많이 길고요. 어, nice. 오, 잘했다. 매우 잘했다. 매우.
삼 번 홀 파파이브 통상 파펫.
Wow.
왼쪽 왼쪽 오르막.
오, 한참 약해.
아니야.
티슈 파펫.
파퍼팅.
많이 봤네.
캔님은 많이 봤다고 하시는데, 와우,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펫 써니. 보기. 아우! 우와, 아깝습니다. 안돼, nice! 보기. 왼쪽.
아, good shot. 핀발인데 왼쪽.
어? On. Good shot!
자, 버디 펫. 체이 아빠. 사 번 홀입니다. 파쓰리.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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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너무 약한데?
아까비.
자, 첫 번째 위기를 맞이한 스윙 모델. 자, 지금이 보기 펫이죠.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위기, 위기.
파퍼팅. 아, 오늘 샷감이. 이야, 버디 펫 같은 더블 펫.
아,
됐어! 아, 트리플 하네요. Nice! Nice 파!
첫 파입니다. 자, 자, 스윙 모델 한숨 나왔고요.
스트레이트 샷 구경 가실게요. 네. 나 이번에 좀 세게 칠 거야. 자, 스트레이트 샷. 무조건 오!
아이고야, 이건 뭐 안녕이다, 안녕.
여섯 시 오십 분 하늘 보십시오. 와, 여섯 시 오십 분인데 라이트는 켜지고 하늘은 파랗습니다.
자, 써니 파펫. 자, 길지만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그린 스피드가 자, 버디 펫.
문제다.
체이 아빠.
오! 아! 자, 파퍼십니까? 헐. 해저드티에서 아주 잘 쳤습니다, 서드를. 과연? 아! 어림없는 뻥!
그린 스피드 느리고 땀 많이 나고.
자, 그린, 그린 스피드가 오늘 이 점 삼사 정도 됩니다. 엄청 느려요.
자, 보기 펫. 자, 육 번 홀 로제비앙의 시그니처 홀입니다.
와!
시그니처는 아닌데.
아닌가요? 아, 우리한텐 시, 우리한텐 시그니처예요.
신성우돈, 신성우돈.
<laughs> 종을 울려라.
골든벨을 울려라.
자, 그런데 드라이버를 안 잡은 체이 아빠입니다.
살짝 뒷땅. 어, 에헤이. 어, 뒷땅. 스트레이트.
간절한 마음으로.
노란색 나무를 맞춰라. 종을 맞춰라. 오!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살짝 우측, 네.
무서워, 무서워. 많이 무서워.
역세권이에요.
저쪽 떨어졌네요. 역세권. 도로 옆에.
위기네. 마음이 편치가 않네.
자, 종을 맞춰라.
공이 왜 대가리가 맞냐? 위치가 어디?
들어와!
야우!
샷.
Nice draw.
어, 잘 갔어요.
Nice draw. 좋다. 와! 와, nice!
이만 원짜리.
들어. 아, 아, 셌다. 아.
나이.
아!
자, 칠 번 홀 파삼.
오, good shot.
음.
파쓰리.
와! 핀발! 핀 살짝 왼쪽.
또 버디 찬스.
아. 와우, 제공 옆에.
바로 옆에.
제공 바로 옆에. 파쓰리. 살짝 뒷땅 같은데요. 우측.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아.
자, 버디 펫. 파삼 칠 번 홀. 스윙 모델. 약에. 자, 파삼.
제가 준비하실게요.
네.
제가 들고 있을게요.
저, 저, 저.
안 되는 거요?
어, 네. 자, 버디 펫. 써니. 약에, 약에, 약에. 많이 하게. 많이 하게.
보기 펫.
Nice 파.
파 퍼팅. 아, 오늘
아이씨, 안 굴러.
파 퍼팅. Nice 파.
아까 너무 이쁜데. 그거 아니에요?
네, 괜찮아요.
와, 진짜. 진짜 드라이버는
나무.
Good shot.
다시 드라이브를 잡은 티슈. 어, 이번 아니, 안 들어와. 이건
이건 막혀날 것 같아.
네, 막창.
어, 잘 맞았는데.
안 돼! 내려오나? 아.
저기 빨갛게 나오지. 어이.
와우! 들어왔. 어. 와우! 우와! 들어왔. 아, 왼쪽으로 갔어. 아, 왼쪽으로 왔어.
자, 보기 펫. 약할 듯. 자, 보기 펫. 스윙 모드. 아, 파펫.
오! 아우, 거기. 쭉! 아이고! 좋았어!
Good shot.
넘어! 아, 이거 막창 아니면 짧아. 아하, 이거.
구 번 홀 통상한 버디 퍼트. 자, 이런 거 한번 들어가 주나요? 택도 없습니다. 아주 그냥 택도 없어요, 그냥. 아유.
들어가?
아우! 아우!
아까비.
아!
아, 아깝다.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자, 뭔데? 버디 펫입니다. 아주 가까이, 가깝게 붙이셨어요. 과연?
자, 버디 펫.
나이스 버디! <laughs>
샷 이글 될 뻔했던 써니 버디 펫.
나이스 버디!
Wow. Revenge match 현재 현재 일 등, 이 등, 삼 등.
삼 등, 사 등,
뭐 지난번에 똑같네?
제가 삼 등이에요?
한타 차.
육, 칠,
어.
구야?
십. 네.
십, 십이, 십. 자, 막걸리 두 잔씩 마시고 후반 첫 홀.
어허, 통사한 맞수 스윙 모델. 자, 자, chip-in 버디 노리는 써니. 오케이. 자, 버디 펫 스윙 모델. 자, 후반 첫 홀입니다. 아, 나이스. 오.
자, 파 어프로치. 버디 펫. 강하게! 강하게 밀어! 가능하다! 오! 오, 아까비. 어우, 아까운 통상황.
육만 원.
나이스.
아, 세컨 샷 써니. 자, 어, 약 한 두 시 방향에 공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게 통상한 공이고요. 아, 통상보다 약간 뒤에 있는 써니입니다. 기분 족같다고 하셨습니다. 족같은 거 인정.
아, 열렸다.
칩인 버디 노리는 써니. 조금 짧은 것 같습니다. 자, 트러블 샷 스윙 모델 최대 위기.
또 한 번의 통상환의 버디 펫. 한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십칠 미터. 자, 택도 없죠? 자, 택도 없죠?
파펫 써니. 오, 좀, 자, 더블 펫 스윙 모델. 음.
됐어. 나이스!
손가락.
와!
좀 따라가야 되는데요.
오, 좋다. 약간 왼쪽. 귀뚜라미 소리. 자, 후반 세 번째. 오, 좋습니다.
자, 티슈 버디 펫. 통사원 이따 쳐. 아, 약해. 통사원. 벙커 아닌 러프인데 굉장히 어려운 조건에서 파쓰리. 아우, 최악의 상태로 다시 빠진 통사원. 오, nice touch. 어우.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에? 오케이. 아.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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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자, 승질 부리고 있는 스윙 모델.
피칭만 치면 왼쪽으로 가요.
그렇습니다. 칠십 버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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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아니네, 아니네. 칠십 버디 아니야. 내 앞길 막은 one more time. 홍이. 칩인 파. 자, 보기 펫 써니.
Nice!
야, 아, 많이, 많이 기대했는데.
아니, <laughs> 지금 핀은 여기 있고, 지금 이거, 그렇다고, 이거, <laughs> 이, 아하.
화이팅!
Nice 아웃!
자, 통사원 쿼드러플 퍼팅. 파파이브에서 나무 맞추고 나, 언덕 갔다가 벙커 갔다가 온갖 페널티 구역 근처를 다 탐방한 통사원. 양파 매.
응, good shot! 와, 핀발.
오.
Good shot!
음, Good shot.
너무 잘 맞았다. 아, 뒷땅.
괜찮아요. 그냥 왼쪽 엣지 어프로치.
오? 아. 어, 살짝 뒷땅?
어, 위험한데 이거.
이거
위험해, 위험해.
어? 땅 떨어지는 소리 난 것 같은데?
땅 다리 넘어요.
파쓰리 버디 펫. 버디 펫. 과연. 와! 진짜 아깝다. 준영이 버디 펫.
약해, 약해.
약해요.
아파.
파펫.
오, 됐어.
오.
아. 오케이.
아우. 와, 오케이 주셨어요. 파퍼팅.
약해, 약해, 약해.
Nice 파.
자, 버디 펫. <laughs> 아하. 오.
나 빼. Good shot. 이야. 십오 미터 박준영 버디 펫. 살짝 내리막. 그린이 무거워요.
약해, 약해, 약해.
아, 이게 맞네요.
약이네, 약에도 왔네. 자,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써니. 자, 후반 팔 번 홀.
아, 무거워, 무거워.
약해.
물튀기다, 물튀기 안 가.
와, 아우!
우. 오케이.
파펫, 써니. 자, 굉장히 신중한 써니.
아, 너무 신중했다.
아이씨, 땅 때려.
나이스 파. 자, 마지막 홀.
아, 근데 쳐도 되는 거예요?
아, 위험하다. 자, 마지막 드라이버 샷 별로.
<laughs> 별로. 아이, 야야야.
야, 이건 뭐야, 이건.
자, 잠깐만, 몇 미터지?
야, 이거.
최 거리를 포기한 남자.
야, 이게 지금 순간적으로 왜냐면 지금 이제 잘 치면 라베로 간다.
거리를 포기한 남자입니다. 거리를 포기한 남자.
야, 세상에 라베는 그렇게 쉬 만만한 게 아니야.
어? 그래. 어, 내가 이런 우리 주영 군한테
괜히 라베라고 했더니.
아, 파파이브잖아.
져야 되겠습니까?
네, 파파요.
Five on하고 one putt 하면 라베. 에, 약하지. 승리의 정점을 찍는 버디 퍼팅.
잘했는데 약했어.
팔십삼 타. 지난번보다 세 타 더 치네. 오호, 많이 지나갑니다. 오, 이거 많이 지나가요. 동산 동타 될 수 있어, 이러면. 나이스. 자, 들어가면 오늘도 한타를, 써니에게 한타를 이기는 티슈.
너 차.
넣어야죠, 넣어야죠. 가겠습니다.
야. <laughs> 이연패 써니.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그래서 구십 타?
아니요. 하나, 둘, 셋.
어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디, 복수 실패.
수고하셨습니다. 실패.
입니다.
어, 복수.